공수처와 경찰 등이 참여해 구성한 공조수사본부는 오늘 오후 수도방위사령부 오오 경비단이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해 관저 출입을 허가했다고 언론에 공지했습니다. 공수처가 오오 경비단의 체포영장 집행을 위해 출입 요청 공문을 보냈고 이에 오오 경비단이 요청 대상 주소지에 출입을 허가함이라고 회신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윤 대통령 측은 공수처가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며 강력 반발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오오 경비단이 회신했다는 공문을 공개했는데 여기엔 오오 경비단이 단독으로 출입 승인을 내릴 수 없고 대통령 경호처 담당 부서에 추가 출입 승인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도 오오 경비단에는 출입 승인권이 없고 출입을 승인한 바도 결코 없다면서 공수처 요청과 무관하게 적법 절차에 따른 경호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국방부까지 경호부대가 대통령 경호처의 추가적인 출입 승인이 필요하다고 회신한 거라는 입장을 내자 공수처는 부랴부랴 해명에 나섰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반쯤 오오 경비단으로부터 관저 출입을 허가한다는 공문을 받고 약 두 시간 뒤 대통령 경호처의 추가 승인이 필요하다는 공문을 다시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오 경비단의 출입 허가 공문은 유효하고 다만 경호처의 추가 승인이 필요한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오오 경비단의 출입 승인 여부를 두고 진실 공방이 이는 가운데 결국 경호처가 적법 경호를 하겠다는 입장을 재차 내면서 이 차 체포영장 집행을 위한 대통령 관저 진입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된 윤석열.
의회와 소통하고 야당과 협치하겠습니다.
대통령 취임식 때는 푸른 넥타이를 매면서 야권과의 협치를 강조하고.
관저 외곽 경비를 맡고 있는 수도방위사령부 오십오 경비단에 체포영장 집행을 위한 관저 출입 요청을 했는데 경비단 측은 이를 허가했습니다. 영장 집행은 이르면 내일 새벽 이루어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현재 대통령 경호처 직무대행인 경호 총책임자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한 체포영장이 발부된 만큼 영장 집행을 위한 준비가 됐다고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경찰은 앞서 영장 집행 저지를 뚫기 위해 경호처 지휘부를 체포해 무력화하는 방안을 검토해왔습니다. 현재 체포에 투입될 경찰 수사관들은 비상 대기하고 있고 공수처도 오늘 오후 고출력 확성기와 현장 채증을 위한 카메라 장비 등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